이번 영상은 저번에 제가 올린 중국 주식 관련된 영상에 대해서 댓글을 달아주신 구독자분이 계셔서 이분이 말씀해주신 사항에 대해서 제가 한번 댓글을 영상으로 달아보려고 합니다. 애독자분이기도 하고 이참에 확실하게 얘기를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이분 같은 경우는 LIT ETF는 중국 기업에 50% 정도 투자가 되어 있는데 이건 어쩔지에 대해서 문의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 영상에서 제가 과거에 이 중국 주식 다 팔아야 하나 이걸 올린 영상에서는 제가 말씀드린 사항은 그거였습니다. 중국이라는 정부가 규제를 들어가는 기업은 플랫폼 기업이지 신기술을 하는 기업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중국 기업이 다 나쁜 게 아니고 중국 기업 중에서 중국 국가 경제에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은 기업들, 즉 플랫폼 기업들은 중국 정부가 좀 공산주의로 국가 공산 자본 독점화를 시킨다고 성명을 냈고, 이거는 플랫폼 기업의 하나인 거고, LIT 같은 경우에는 여기 들어가 있는 종목들은 사실 플랫폼 기업이라고 하기에는 보다는 일반 원자재 기업 그리고 기술 기업이 많습니다. 한마디로 중국 정부가 오히려 밀어주고 있는 섹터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저번 영상은 중국의 플랫폼 기업에 대한 우려사항이지 LIT와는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LIT를 잠깐 보여드리면, LIT 같은 경우에는 다 아시다시피 미래에셋의 글로벌 X에서 운영하는 LIT ETF이고, 모두가 다 잘 아실 테고 저도 몇 번 영상을 통해 설명드린 적이 있고, 리튬과 배터리 쪽 기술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되게 잘 나가는 ETF이고, 이 ETF 설명드리려는 게 아니라 이 ETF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대부분이 원자재 material에 46.2%가 들어가 있고, 그 외에는 일반 산업, industrial, 그리고 IT에도 들어가 있긴 하지만 이거는 플랫폼 섹터에 투자하는 기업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원자재 또는 기술에 투자하는 기업입니다. 이건 한마디로 중국 정부가 의외로 밀어주고 있는 섹터라는 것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구독자분께서 이 LIT ETF는 정말로 중국에 50.9% 투자가 들어갑니다. 보시면은 옛날에 말씀드린 앨버말 같은 회사가 제일 많이 들어가 있고, 그 외에도 중국계 리튬 기업들 또는 여러 가지 기업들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이걸 보여드릴 때 이거와는 반대로 그러면 제가 참 요즘 리스크가 있다고 보는 항생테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생테크는 이걸 제가 가려드리고, 항생테크 인덱스를 보면은 최근의 흐름은 매우 안 좋습니다. 여기서부터 지금 계속 하락하는 중이기도 하고, 그리고 항생테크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플랫폼 기업입니다. 항생테크라는 것 자체가 홍콩의 항생 지수에 상장된 기술주, 우량주 30개를 추려서 지수로 묶어놓은 것이기 때문에 대부분 뭐 메이턴도 그렇고 알리바바도 그렇고 보면은 예외도 있긴 합니다. 써니 옵티칼은 아시다시피 광학 렌즈를 제조하고, 그러니까 개발하고 제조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플랫폼 기업은 아니고, 뭐 그렇긴 하지만 SMIC도 마찬가지로 반도체 기업이지, 이거는 저희가 그거죠. TSMC 같은 기업입니다. 파운드리고, 이런 기업을 제외하면은 사실은 항생테크에는 플랫폼 기업이 많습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가 플랫폼 기업에 대해서 제재를 가할 것이라고 성명을 냈고 제재를 하기 때문에 항생테크에 들어가 있는 지수는 안 좋을 종목들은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LIT는 오히려 반대입니다. 이렇게 중국에서 신에너지 또는 신기술을 상대로 하는 섹터에는 오히려 중국 정부가 지원을 하겠다고 했으니 이건 오히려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LIT ETF와 항생테크 지수를 비교한 수익률을 보여드립니다. 보면은 YTD 곧 1월부터 현재까지의 수익률을 보면 항생테크가 마이너스 21%로 빠질 때 오히려 LIT는 40% 상승을 했고, 기간을 가령 한 달로 봐도 항생테크가 한 달 동안 무려 9% 넘게 빠지는 동안에 LIT는 무려 14%나 올랐습니다. 3개월로 봐도 마찬가지로 LIT가 39% 오를 때 항생테크는 16% 빠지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LIT는 오히려 올해 들어서 전혀 하락에 대한 감이 없고 계속 우상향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LIT는 현재 중국 정부의 기술 섹터에 대한 방향에 대해서 LIT는 오히려 수혜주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항생테크와 LIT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중국 주식이 다 안 좋은 게 아니라 플랫폼을 위주로 하는 기업이 위험하고 신기술을 다루는 기업들은 오히려 좋은 기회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에 대한 반증을 여기 LIT의 수익률이 보여줍니다. 그럼 이렇게 짧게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